좌우 이쪽 전봇대부터 확인. 앞머리 반듯하게 만들어 놓고 오른쪽 사이드 끝 하나 보고 다시 오토바이 왼쪽 사이드 끝 하나 보고. 굉장히 좁죠? 그래서 앞머리를 이미 멀리서부터 이 폭 사이로 지나갈 수 있게 다 조정을 해 놓으셔야 돼. 그리고 이 좁은 공간에서는 깨작깨작 조절해야 되거든. 안 그러면 부딪히니까. 지금 앞머리를 길을 향해서 얼추 똑바로 해놓고 이제 좁은 데 갈 때 밑에는 안 보이니까 왼쪽 사이드 끝 가까운 쪽부터 해결, 오른쪽 사이드 끝 해결. 오케이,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리고 낮은 장애물들처럼 돌 안 된다 그랬잖아. 가까이 가면 안 보이니까 약간 거리를 미리 두라 그랬죠? 요런 데가 어려운 게 악셀로 컨트롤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브레이크 쓰고 멈추면 왼쪽 차 보여? 안 보이잖아. 그죠? 악셀로 멈췄다가 갔다 스물스물 속도 조절을 해야 왼쪽 차가 우리를 보고 멈춰주겠지. 이런 데가 되게 어렵단 말이야. 악셀 컨트롤이 거의 멈추듯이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브레이크 쓰면 못 움직이니까 왼쪽이 내 시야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악셀 컨트롤은 굉장히 오르막에 처음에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연습을 초보분들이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위에 바닥에 출구 표시 확인하고, 근데 표시가 안 돼 있어. 그러면 멀리까지 봐야죠. 고개를 내밀어서 여기는 길이 없고 왼쪽 일단 화살표대로 돌고 출구를 찾아야죠. 출구가 어디냐? 여기는 길 없는 것 같은데, 그죠? 후진. 좌우에 차가 오나 보고 안 오네. 그러면 넉넉히 뺄 수 있을 때까지 사이드미러가 벽 좀 오면 나란히 요 정도 빼야지 내가 한 번에 회전이 됩니다. 아, 저기 아웃 돼 있네. 아웃 보신 분 아웃 돼 있죠? 벽에 블랙 까만 기둥. 여기서 오른쪽. 반사경 보셔야 됩니다. 좌우에 차 오나 보고 출구가 저기구나. 후진. 이 차 뭐 하는 거야? 하얀 불 들어오면 후진등이죠? 뭐 저기까지 뭐 하는 거지?
출구를 잘못 찾은 분인가? 그래서 같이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이 차가 조금 움직여줘야지 내가 빠지겠죠? 이럴 때 이제 같이 움직여 주셔야죠. 두 대씩 조금씩 조금씩 공간이 나오게. 오케이. 여기는 지하 4층이 출입구 쪽이라 고지대라 좀 헷갈린다. 나가서 왼쪽 좀 좁아요. 앞머리 반듯하게 길을 향해서 좌우 사이드 끝 하나 한 번씩 짧게 짧게 좌측 깜빡이 차 오나 보고 아직 조금 거리 있으니까 갈게요. 출발. 가고 있어. 왼쪽 옆창문 시선 미리 멀리 뒤에 오토바이 오는 거 확인. 여기는 진짜 오토바이 많다. 오케이. 오토바이가 오나 계속 제가 찾아봤습니다. 여기 되게 좁아요. 유모차 아직 우리 못 봤으니까 조금 천천히. 그렇지. 우리를 피해줄 때까지 조금 천천히. 저기 코너가 왼쪽에 나오면 조금 피해 주시겠죠? 그때 이제 조금씩 좌우 이쪽 전봇대부터 확인. 앞머리 반듯하게 만들어 놓고 오른쪽 사이드 끝 하나 보고 다시 오토바이 왼쪽 사이드 끝 하나 보고. 굉장히 좁죠? 그래서 앞머리를 이미 멀리서부터 이 폭 사이로 지나갈 수 있게 다 조정을 해 놓으셔야 돼. 그리고 이 좁은 공간에서는 깨작깨작 조절해야 되거든. 안 그러면 부딪히니까. 지금 앞머리를 길을 향해서 얼추 똑바로 해놓고 이제 좁은 데 갈 때 밑에는 안 보이니까 왼쪽 사이드 끝 가까운 쪽부터 해결, 오른쪽 사이드 끝 해결. 오케이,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리고 낮은 장애물들처럼 돌 안 된다 그랬잖아. 가까이 가면 안 보이니까 약간 거리를 미리 두라 그랬죠? 요런 데가 어려운 게 악셀로 컨트롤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브레이크 쓰고 멈추면 왼쪽 차 보여? 안 보이잖아. 그죠? 악셀로 멈췄다가 갔다 스물스물 속도 조절을 해야 왼쪽 차가 우리를 보고 멈춰주겠지. 이런 데가 되게 어렵단 말이야. 악셀 컨트롤이. 거의 멈추듯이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브레이크 쓰면 못 움직이니까 왼쪽이 내 시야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악셀 컨트롤은 굉장히 오르막에 처음에 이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연습을 초보분들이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Check.
우회전 깜빡이. 보행신호 나이스. 오른쪽도 보행신호 있대. 왼쪽에 차가 안 오니까 나는 편한 차로를 맡아놓는다. 오케이. 그러면 저기 우측에 주정차가 이미 막고 있잖아요, 길을. 이럴 때 내가 맡아놓으면 좋죠. 왼쪽에 차가 안 올 때니까. 보행신호는 상관없다 그랬어요. 보행자가 다 올라가면 가셔도 된다 그랬어요. 그죠? 보행자 뛰어오는, 이봐. 이렇게 뒤에서 보행자 오잖아요. 차 신경 안 쓰고 핸드폰만 보죠? 그런데 여기서 그냥 앞에만 보고 지나간다? <gasps> 뛰어오잖아요. 여러분들이 보행신호에 가도 된다는 거는 안전을 확인했을 때, 내가 완전히 확인을 했을 때 지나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뒷창문까지 반드시 고개를 돌리고 보셔야 된다. 그런데 막 어떻게? 그냥 앞에만 설렁설렁 보고 지나간단 말이야. 큰일 나지. 큰일 나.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200m 좌회전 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나 끼어들 수 있을까? 그럼 이제 신호 바뀌자마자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이제 이때 깜빡이를 미리 켜고 제일 안쪽 차로로 지나가야 되는데 양보를 잘 안 해주긴 할 거예요. 조금 앞으로 더 나가보고, 이제 좀 안 잘려 보여. 양보 나이스. 이때도 꺾어서 가면 위험해. 확실히 차 안 오나 보고 들어가야 된다. 아, 비상등을 못 켜줬어. 내가 지금 1차로까지 들어와야 돼서. 초보분들 이럴 때 비상등 켜주고 싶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 운전이 능숙해졌을 때 매너는 챙기시면 됩니다. 괜히 또 비상등 키다 어떻게 된다? 큰일 나. 앞에 또 전방주시 못하면. 여기 유턴을 안 주기 때문에 좌회전 좌회전해서 이렇게 골목 끼고 요 대로로 다시 돌아 나오는 유턴을 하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m 가서 좌회전, 오토바이 조심. 일단은 나를 앞지르려고 하면 그냥 보내세요, 여러분. 같이 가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비보좌회전, 비보좌회전 해서 200m 가서 다시 좌회전, 200~300m 가서 비보좌회전 직진 신호시 좌회전 가능이라고 써있어요. 그런데 지금처럼 전방에 직진차가 계속 온다? 어떻게? 여기도 사색 신호라서 좌회전 신호를 주긴 하겠다. 오케이. 이 트럭을 보내고 갈 거면 미리 어떻게 움직여 주세요. 저 차는 멀리 있으니까 내가 요 공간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보행신호 안 들어왔죠? 잘 보시고.
그러니까 비보호좌회전은 여러분이 스물스물 잘해야 됩니다. 스물스물. 한번 멈췄다가 이제 200m 가서 좌회전. 200m 남으면 집중해 주셔야 돼요. 혹시 차 나오나 보고. 이제 좌회전 포켓차로. 여기 사색 신호, 우리 신호, 우리 신호, 우리 신호 돌기 전에 어떻게 살짝 악셀 떼면서 돌든가 브레이크 약간 써줘야죠. 멈춘 상태 아니니까. 다시 200m 가서 우회전, 점멸등, 직진 금지 표시 없으니까 지금 직진 되는데, 우리 이제 가다가 이건 원래 빨간 점멸등이죠. 빨간 점멸등은 일시 정지인데 차들이 또 빵해. 살짝 멈추듯이 보고 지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실전에서는 뭐 이렇게 앞이 안 보이냐. 너무 높다 경사가. 우측에 차 있나요? 없죠. 이제 우측 깜빡이 보행신호 들어왔죠. 일시 정지, 전방 빨간 신호, 보행신호 끝났네. 우측으로 앞머리를 먼저 살짝 꺾어 놓고 왼쪽 두세 번, 여러 번. 빨리 가, 빨리 가. 무서워, 무서워. 빨리 가, 빨리 가. 오.